그러니까 이게 이 전술은 뭐냐면 수비에 몰빵을 하고 공격할 때는 세 명이서 그냥 달려서 넣는 거야.
그냥 어떻게 하는 건데 근데 이번에는 상빈 형이랑 너여서 그 달리는 것도 안 돼가지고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뒷공간도 없었어 사실.
너무 느려서 달리기가 안 된 거고. 맞아. 근데 뒷공간이 없을 때 이제 그 만들어야 되는데 만드는 방법이 이제 그 톱들을 사이드로 벌린 다음에 사이드에다가 밀어넣는 거거든.
그걸 만들어야 되긴 하는데 어쨌든 그치. 내 생각에는 이게 막 그냥 아예 안 된다는 것보다는 그냥 얘기가 안 돼 있어.
맞아.
우리가 지금 얘기를 안 했으니까.
될 거는 같아.
얘기를 안 했으니까 그거.
그리고 수비가 포백보다는 확실히 덜 불안했어. 좁아가지고.
그럴 수밖에 없지 근데 사실.
그러니까 좁아가지고 덜 불안했어. 근데 그거를 원한 거거든. 좁아서 덜 불안한 상황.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한테 공격적으로 압도적으로 밀릴 때 좁혀서 그냥 안 먹히자를 하려고 연습을 한
그러니까
성모 쉴 때 푹
거여가지고.
첫 골은 내가 백패스 미스했으니까
쉬어.
그 아실 때?
어, 그게 나아 진짜.
그것도 첫 골은 뺀다 쳐.
애매하게 또 좀
근데 백패스 미스했어.
그건 맞지.
낫다가 뛰다가 또
그거 외에도 빌드업 하다가
두 번째가
다치면은 더 오래 가니까.
맞아.
그건 맞아.
쉴 때 그리고 넌 또 위험하잖아. 약간
두 번째가
No.
살다
<laughs>
빌드업 하면서 벌려놔가지고
미세골절이라며. <laughs>
아니 진짜 골절이야 근데.
결국에 또 벌려져
진짜 골절이래.
그래, 그러면 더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있어가지고 그 상대 공격수 두 명, 한 명이 막아서
미세골절이면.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 정도가 그리고 뛰다가
<laughs> 좀 괜찮아졌어.
아니, 합리화하지 마.
오니까 이 뚫린 거고. 그러니까
합리화하지 마.
어제부터 좀 괜찮아져가지고.
아니야, 의사 말 믿어.
벌리면 안 돼, 그 세 명이.
아 그래?
의사가 뭐라 했어?
그러니까 이게 센터백이
어,
의사가 일단 젊어가지고
공격 상황에서도 아예 벌리면 안 돼.
어.
4에서 6주면 괜찮아질 것
금방
무슨 얘기인지 알지?
같은데요?
붙는데?
그러니까 윙백이 체력이 되면 벌리고
어 젊어서 금방 붙을 거라는데.
너 지금 몇 주 됐어?
지금 12주.
거기서 롱킥을 전진으로 하는 거지.
근데 의사 말
그냥 원래는
근데 <laughs> 약 안 먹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들어.
와 좋다.
약은 왜 안 먹었어?
약?
현우가 좀 잘 차야 되는데.
야 근데 그냥 아플 때만 먹으래.
아, 그래?
<laughs> 어.
의사 말은 들어.
그것도 맞고 그 다음에
아, 의사가 뭐 아프면 먹으라고 먹으면 되지.
그래서 막 그냥 여유 있게 준다고.
여기 이만큼 얘네가
아프면 먹고 안 먹으면
쉴 때 푹 쉬어.
이만큼의 공간에
그때 그게 맞긴 하지 원래.
이걸 먹어야 되긴 하거든.
얘랑 얘가 먹어야 되거든.
맞아.
근데 이걸
근데 괜찮을 것 같아 뭔가.
안 된다고.
근데 그거는
아,
<laughs>
우리가 예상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만큼은 힘들어도 그냥 이거 여기서 힘들어도 상대가 이거 이 세 명 뚫기 위해서 공격 숫자를 늘릴 거잖아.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좋아 좋아. Go go 움직여줘. 가운데 여기. 너무 없다.
그러니까 이거잖아.
나이스 좋아 좋다 좋아.
이렇게 늘렸을 때
아, 나이스.
이거잖아. 사실 지금은
이거 한 칸을 그냥 롱으로 하여서 어정쩡하게 줘도 사이드가 뚫려 있을 테니까.
좋다. 아 까비.
여기서 내가 갔어 여기.
그리고 여기서 한 명이 여기서만 받아주고 나머지 공격수 두 명 그냥 무조건 뛰어. 그러니까 여기 한 명 오고 두 명 침투하던지 뭐 해서 얘는 킥을 차던지 미들 주던지 하고 나머지는 이 세 명이서 하고 얘네는 여기서 대기야 여기.
얘는 킥을 차든지 미들 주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현우가 말이 안 되는 게 여기까지 올라왔단 말이야. 이걸 하면 안 돼. 우리는 이걸 넓히지 말라 했잖아 내가 계속. 그러니까 이걸 하면 안 되고 이거는 우리가 공격이 이걸로 공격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느냐를 확인하려 한 거거든.
야 천천히.
그래서 어차피 이거는 럭키로 골 넣는 거란 말이야.
주고 주고 까비. 아
그거를 보고 한 거긴 해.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기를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야.
좋아. 됐다. 아 개 아깝다. 까비. 오 좋아 좋아.
맞아. 그러니까 기본 대용이 이 상태고 공격을 사실상 여기서 만약에 킥이 나왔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킥이 나왔으면 아니면 여기서 킥이 나오면 이렇게 그냥 내려와서 이렇게 7명 서 있고 3명이서 그냥
Good 진영이 형 좋아.
세 명이서 공격하는 거를 지금 생각을 한 거야. 근데 일단은 그러니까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콜 제대로 하고 할 수 있게.
나이스.
근데 이번 대회 때는 안 될 것 같아.
어, 맞아.
어.
이번 대회 때 그냥 시민리그도 되든 안 되든 되든 안 되든 4-2-3-1로 가자.
아니 안 맞았어. 왜 어쩔 수 없어 이건.
그냥 압박으로 가야 될 것 같아, 4-2-3-1. 그리고
근데 그럼 너무 갈려서.
그렇긴 해. 그거는 근데 이건 그나마 다행이야. 그나마 다행이야.
그래서 내가 생각한 건 이걸 하다가 할만한데 싶으면 빼고 4-2-3-1로 바꾼 다음에, 왜냐면 이렇게 수비를 하고 있으면 사실 체력 부담이 덜하거든.
나? 아, 나 괜찮아. 어.
상대가 존나 힘들어. 이거 계속 돌려야 돼서. 그러고 있는 동안 이 세 명이 갈릴 거잖아. 이 세 명을 빼. 그냥. 그리고 여기다가 새로 네 명을 넣을 때 이걸 교체를 해줘가지고 포백으로 돌리고 만약에 될 것 같으면 그때 이제 이 두 명은 수비만 해주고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네 명이서 공격을 하는 거야.
됐다. 나이스. 잡고 천천히 돌려 돌려. 패스 좀 만들어. 아싸, good 진영 good. 이제 다시 만들어 만들어. 움직여주고.
이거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 잡으려고 하면.
반대 줘도 돼. 완전 멀리.
이거를 처음에는 그러니까 얘네가 올라오지 말고 여기서 계속 뿌려서 상대 해놓고.
완전 멀리 완전 멀리. 아, 도선 good. 좋아 도선. Good.
어, 좋다.
Nice.
뭔가 내가 생각한 거면 근데
아, 까비. 오. 어쩌고 아픈 기억이 있는데?
이거는 저러놨잖아.
<laughs> 무서운데? 저기 무릎 찍히면 죽되는 거야. 무서워. 아니, 준현이 다리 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또 그렇게 왜냐면 그 상황이 다른 거니까
괜찮아, 괜찮아.
근데 나는 선취골 먹혀가지고 애들이
그 정도로 압박을 갈까?
까비.
그러니까 나는 그게 걱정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선취골을 잘 먹히잖아 너무.
맞아.
그래서 선취골을 안 먹히고 골을 돌리다가 그러니까 상대도 우리도 답답하다 느낄 때 우리는 그때 공격적으로 나가려고 하는 거야.
라인 한 칸만 올리자. 라인 한 칸 올려.
뭔지 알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한번 연습해봤어야 돼, 제대로.
됐다. 오!
와!
오! 괜찮은데?
레전더리 터치 그냥.
<laughs> 괜찮은데?
와, 윤상빈 섹스다 이거.
걔 레전더리 터치를 받았어 그냥.
어, 지렸는데?
우와,
저거 노린 건디.
좆됐다.
노렸어. 와.
우와 씨.
저 형 카투사 때 제일 잘했거든?
이거 존나 잘 났다.
와, 이제 걔 레전더리 터치로 왔다 그냥.
돌아왔다.
지리는데?
그니까.
10분 돌아왔다.
야, 니 왜 이렇게 보였냐 근데?
그치? 어, 혼자.
여기 발목 봐. 이거 못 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러고 또 줄어들어, 이러고.
왜 이래?
줄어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너 두 경기 뛰어야 되는데 이러면.
그게 아니라 이거 너 갈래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갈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태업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약간 경지시키려고 일부러 지금.
아니, 절대 아니야.
<laughs> 지금 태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나 경질이야? 아, 나의 갈리는 전술들이 다들 마음에 안 들었네.
내가 이거 우리가 그리고 약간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게
계속해, 해, 해!
그러면
어이구.
그래서 그거를 아예 반대로 해보는 거야.
또 쓸었다, 또 쓸었다.
근데 나도 그 생각을 했거든.
시민 때 가고 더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시민이 이겼을 때 가능성이 더 있잖아.
오히려
그래서 나도 그 생각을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처음에 우리가 세븐을 주전으로 간다 했더니 지금 이번에 신청하는 사람들이 세븐만 해놨더라고.
그치, 그건 맞지. 맞아.
이씨. 그래가지고 경훈이 형, 사실 경훈이 형이 오면 밑에서 뭐 하면 되거든?
맞지. 해볼 수 있어.
근데 경훈이 형이 안 오니까.
근데 한림이 형 못 뛰셔?
달리면 등록이. 오, 아이고, 까비.
아.
됐어?
아, 그냥 그때까지 탈퇴가 안 돼 있었어.
예, 수비 잘해보자.
그럼 탈퇴하고 추가 등록기 한 번 있었.
걷어도 돼.
아, 근데
그게
Good, 좋아.
그게 탈퇴가 안 돼 있었어, 그때.
안 됐다는 소리 아니야?
아 그래?
좋아, good.
된 줄 알았는데.
와, 씨.
말하면서 말 많이 해. 즐겨, 즐겨.
뭐하나? 준혁이 뭐 하려나?
좋아.
아니, 준혁이 왜 왼발킥을
나이스, 도선이 형 위치 아, 좋았다.
아니 아까 씨발 저기서 이렇게 왼발 넣는 거 에바였어.
잘
왼발킥 왜 주냐?
근데 내가 봤을 때 준혁이한테 내가 전술판에서 패스길 5개 잡아놓은 거 있잖아, 준혁이 거.
까지 가, 까지 가. 오! 까비. 아, 나 빼. 좋았다. 공격 나 빼.
상빈이 형.
좋아, 좋아, 좋아. 9번 하면 보고.
상빈이 형은 약간 침투시키면 안 돼.
한국말 잘하던데.
저 형은 진짜 잡고 돌고 슛임.
뒤에 딱 지고.
저 형은. 아니면은
근데 이게 내가 보니까 저 친구
제 끝까지 good, 컷. Good. 오, 아씨, 못.
도선, 에이! 에이 파울. 그렇지.
4-2-3-1에 대한 이해를 계속 이것만 하니까
아, 두 턴 못 찍었다. 씨.
아니 그리고 4-2-3-1에서 왜 강점이 있냐면 헬림이 형이 미드 들어갔을 때 볼란치 밑에
지금은
살짝 만진 건가?
볼란치 위치에서 그 box to box 역할이랑 그 다음에 regista 역할 둘 다 해버리니까
만지진 않은 것 같은데. 왜 누가 만졌나? 난 안 만진 것 같은데. 천천히.
그러니까 우리가 미는 상황에 원볼로 둘 수 있어가지고 앞에 사람이 많아.
그냥 너무 세.
Good, 좋다. 오, 오, good.
오, 까비! 오, good!
Nice.
Nice.
요, 좋아. 천천히, 천천히 잡고.
아, 못 받아?
아니, 잡아야지.
헬림이 형을 되냐 방금.
아니, 씨. 안 뛰어?
너 <laughs> 그러니까
정모한테만 너무 경악한 거 아니야?
아니, 끝까지 뛰어야지. 진짜 뭐 하는 거야?
정모한테 올 줄 몰랐을 것 같아가지고.
아니, 저는 뛰어야죠, 저거는.
승은 아닌데 쓸 사람이 안 돼.
뭐야?
그리고 병진도 빌드업 할 때 보면 지금 급한 상황에서 병진이가 한 칸 위에서는 막 마무리 패스를 되게 잘 넣거든.
뭐야? 다쳤나?
근데 그 아래에서 너무 급해.
드로잉 하다가
드롭하는 뭐야?
그 수비 3명 사이에다 패스 찌르려 하는 게 너무 위험하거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난 그 들어갔을 때 기회비용보다 그리고
들어갔을 때 완전 lucky Vicky 시티지. 근데 그거보다 잘릴 가능성이 너무 크고 그때 역습 맞으면 우리 공격수는 전진 상태라 상대가 훨씬 많거든.
Nice.
그게 위험해서
Nice. 까비야.
그 약간 들어가도 공격수가 터치 제대로 못하면은 그거
바로 뺏기고 그대로 그냥.
Nice. <laughs>
야매떼.
Shit.
잘한다. 아, 근데
그리고 보니까 준혁이가 확실히 어쨌든 삼성이었잖아.
했다. 아, 까비.
그래서 전술 이해도가 존나 높아.
아, 너무 잘 주는데 근데.
아, 쟤는 자기가
아, 빠이빠이.
고생했어, 고생했어.
뭐야, 가? 병진이?
얘는 우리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아, 그래, 오케이, 빠이빠이.
왜냐면 축구 경험을 했다니까.
맞아.
우리는 보고 하는 거고, 쟤는 그
나이스. 컷. 아!
아, 저건 어쩔 수 없어.
진짜 감독한테 배웠던 애잖아.
까비, 씨.
이때까지.
근데 그래서 진짜 준혁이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쟤는 축구를 우리보다 훨씬 많이 할 거야.
이게
못 들게, 못 들게! 나이스! 귀한 거!
그러니까 나는 계속 그래서 아까 어쨌든 윙백을 올리지 말라고 한 게 그냥 롱킥 하라는 거였거든.
어, 좋았다. 타임, 키퍼 다쳤다.
롱킥 패스를 그 왔을 때 할 수 있냐를 확인하려고. 근데 일단은 너가 말한 거랑 내가 말한 게 경기 중에 반대로 적용이 돼가지고 선수들이 혼란스럽긴 했어. 왜냐면 나는 올리지 말라였고 승혜는 올리라 해버리니까.
맞아, 맞아. 나는 올리라 했어, 이제.
언제?
이허
이번에 할까? 아, 아까?
5백 할 때.
나는 이 경기에서 올리라고 한 거고, 뭐, 그러니까 이 경기에서 그냥 안 오니까 우리가 그냥 쓰리백이 한 생각을 하고 밀자였고, 근데 원래 전술은 그게 아닌데
답답하니까. 아. 근데 맞아. 그리고 애초에 그것도 안 와도 그 상태로
정모야, 너 이거 발목 테이핑 어떻게 하는지 알아?
테이핑?
세 명이서 세 명을만 최대한 이용해서 공격하는 걸 연습을 하려는 거거든.
<laughs> 나 유튜브 보고 해야지 알아.
왜냐면 숫자 우위로 축구하는 거는 솔직히 갈리면은 할 수 있어.
<laughs>
근데 우리가 숫자 우위가 안 될 때도 공격하는 방법을 어쨌든 찾아는 나의 속공이 되니까 이게 속공 연습이거든, 어떻게 보면.
예, 여기.
가운데 good 좋아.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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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Good 좋아. 까비.
확인을 못했어.
여기서 저런 드리블 안 해도 되는데.
확인을 못했어. 그러니까 저게 확인해놨으면 되는데 뛰고 나서 바로 앞에 있어, 봤을 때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거를 하신 거야.
다시. 찬웅 형 쪽 비고 good. 다시 천천히. Good.
그냥 한번 쳐가지고 넘기고 그냥 그거 한 거지.
여기까지 일단. 아니 저기 또 포기하네.
야, 저거.
아야야, 양정 뭐 하는데 지금?
아니, 저기서 뛰어야지 그래도.
나 아까부터 뭐냐 근데?
몸싸움 막 부리치어 막.
나 아까 깜짝 놀랐어. 그냥 이거 도선이 형이 옮긴 거.
그래.
아니 근데 그거 존나 멀었어.
<laughs>
여기서 봐서 그러는데
모르겠고!
여기서 와서 그런가?
아 모르겠고.
<laughs> 존나 뭔가.
야 그거 양정모가 세 번 넘어가야지 닿는 거리인데 <laughs> 어떻게 알아?
모르겠고. 양정모! 모르겠고.
아니 그래도 뛰어야지.
아 뛰는 신용도 안 해.
2002년 때는 그런 거 뛰었어.
그지?
어.
그러니까 이영표도 안 뛰었냐 그거.
그런 거 안 뛰었으면은 우리나라 4강 못 갔어.
이영표 송정국이 안 뛰었냐고 그걸.
어?
저거 너무 힘들어, 그만해. <laughs> 정모 힘들다 지금.
<laughs> 아 이거 너무 좋았다 지금.
정모 힘들다. 너무 좋았어. 아, 근데 진영이 형이.
진아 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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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이제
아, 근데 부답박인데?
오우 씨. 오우 씨.
정모가 부셔.
무섭다.
정모 지쳤는데.
이거 가지고 지치면 안 되죠.
양정모 지치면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
정현이 준비해. 다리 풀어.
나이스 좋다.
노파울이잖아.
다리 풀어 풀어.
주가 반대 있다. 좋다. 천천히 너무 안 급해도 돼.
혼자 혼자 해!
해. 형해.
떴다!
아 까비.
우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정모야 나와. 교체 교체 심판 교체 심판 교체.
그거 돌아 나와도 돼. 그걸 두고 봐.
알아, 쟤 봐라, 쟤 봐라.
뛰어 뛰어 뛰어.
저 봐라. 저 대회 때도 저기 여기로 나오려고 들어오는 거.
<laughs> 그래 그때 그래서 뭐해 이러면서 존나 뭐래.
쫄로 나와 쫄로 나와서 이렇게 걸어야지.
시간 끌기, 시간 끌기.
<laughs> 시간 끌기 이러고 있네.
아, 개 힘들다 진짜.
아 근데 평가 여기선 괜찮아. 여기서 괜찮은데 대회 땐 존나 뛰었어야지. 아 대회 땐 반대로 나왔어야지 저기로.
아, 개웃기네.
정모 힘들어하는 거 오랜만에 보는 거야.
그러니까. 우와!
나이스 홈런.
오씨 나왔네.
좀 이따 가져오지 뭐.
준영아 갔다 와.
<laughs> 좀 이따 가져오지.
아니 저거 내가 가져오면 돼. 준영이는 이제 힘드니까 갔다 오면 힘드니까.
저 아래 있을 거야 어차피.
어디까지 내려가나 근데?
저 아래 계단, 아래 계단.
굴러 내려가면은 근데 주차장까지 내려가.
아니야, 굴러 내려와도 저쪽이야, 화장실이야.
아 맞네.
야, 장주문 다치지 말라고.
아, 나 지금 왜 이렇게 다치는 거야?
공 저기 안에 있잖아.
아, 미안, 미안.
아무거나 해.
공 없지 않아?
저 안에 있어.
정우 3쿼터 꼭 봐봐.
다 비슷한 건데. 더 뛰어야지, 더. 끝까지 뛰란 말이야, 끝까지.
회초리가 너무 많아.
<laughs>
이거 어떻게 잘랐대, 준열이?
그거 가위로 자를걸? 영진이한테 가위 있을 거야, 아마. 손으로 잘랐어? 손으로 잘랐어? 테이프 그거 잘라지나? 그냥.
안 잘라주네.
어, 거기 가위가 있어야 될걸.
영진이 내려왔지 지금. 아까 방금.
그런 거 같아. 같이 내려갔나 본데? 오우. 좋아.
아이고.
까비, 까비, 괜찮! 3 보고! 됐어.
응.
뭐야, 존나 빨리 찾아왔네.
나도 근데 너무 너무 안 다치고 싶은데.
나이스! 진영 good!
너 다른 팀 출전 금지.
아니 다른 팀 안 뛰었어 이번 주.
볼! 볼 체인지 다시 원래 걸로.
나 이거 뛰는 것만 기대하고 있었단 말이야.
넌 다른 팀 출전 금지야. 넌 그거 안 되겠다.
자, 끝까지, 끝까지! 좋아!
아,
수비 좋아.
아니야 근데 이거 지금 특히 뭐 하셨어?
Good! 알았어, 나왔어, 나왔어.
근데 그리고 그것도 있어.
Good! 수비 good.
시민리그 할 때 볼 스타트잖아.
아,
근데 걔가 볼 이상하게 튄단 말이야.
잡고.
아니 공은 내가 볼 때 그냥 무시하고
아 근데 진짜로 그게 잘하는 사람들은 티가 안 나거든? 근데 볼 감각이 없는 사람들이 진짜 그 통통 튀는 걸 못 잡아.
돌아. 진이 받고 좋았다.
근데 진현이 형도 빠르시던데?
진현이 형 고등학생 때 진짜 걔
어.
지네딘이었어, 지네딘 걔는.
축신이었는데 진현이 형 자신감이 <laughs> 걔 축신이었는데.
Good, 좋아. 천천히.
어 좋은데?
도선이 형. Good, 도선.
공부하면서 안 뛰어가지고 몸이 많이 안 돼서.
<laughs> 그러니까 다시 굴리고 오케이.
천천히.
아 근데 그냥 뛰는 거 보면 알아. 그거 엄청
대충 진현이 형 드리블
좋아. 좋다.
안 빠르셨었어?
진짜 개잘해. 드리블 진짜 개잘해.
아이고야.
드리블 존나 했어. 엉덩이 드리블 개 잘했어.
말이 안 돼. 그냥 공을 못 뺏어. <laughs> 등지는 순간 톡 밀고.
저 뭐야? 아니 도선이 형 왜 저렇게 잘해?
그 빵댕이 힘 개 좋아가지고.
도산이 형 원래 잘해.
어, 너 잘하는 줄 알았는데.
Good.
곧장.
좋다.
곧장.
1, 2 형이.
와, 너무 아깝다.
아우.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상빈이 형은 연계할 때
됐다.
원터치.
터치나 이런 게 투박해가지고 볼이 끊기니까
아이고.
아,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안 다치, 안 다치. Good. 좋아. 잘 빼줬어.
돌고 딱 슛할 각이 나오면 잘하는데 안 나오면은
9번, 9번. 컷, 나이스. 진행. Good. Good.
와, 진현.
오, 오, 오.
네.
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
주고. 오케이. 오. 나이스.
Good.
오, 까비
그
<laughs> Good, 잘 지켰다.
까비.
나이진현
영진아 이거 그거 있어? 가위 있어?
없어. 가위 내가 몇 개 찢어야 돼.
그럼 몸으로 찢어야 돼?
손으로 찢으면 찢겨.
손으로 찢으면
그 이게 가까이 잡고 이렇게 찢어야 돼. 어 그렇게.
그리고 발목 그러면은 테이핑을 하고 뛰어.
그래야 될 것 같아.
테이핑이 부상 방지니까.
우리 그걸 좀 해야 되는데.
뭐.
이게
96 찬웅 형 good.
그 아래 볼 돌릴 때
좋아, 잘 먹었다. 까비 좋았어.
너무 급하게 주지 말고 그 안 나왔다.
오!
와.
우와!
오. 오, good.
오, 너무
괜찮아
급하게 주지
아프다.
괜찮아.
말고
아빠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Good.
고정시켜놓고 줘야 되거든.
좋아 좋아.
수비하면
아, 뭔 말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한 명이 오는 걸 보고 피해서 줘야 되는데,
그리고 안 다치.
어이구야.
오는 걸 보고 줘야지.
Good.
그 뒤에 사람이 와, 씨 미쳤다 근데.
안 다치 안 다치. Good.
저 형 그냥 그거야. 진짜 그냥 박투박이야. <laughs> 말이 안 돼.
사실 한림이 형 있으면 승훈이 형도
볼 잘 차는 박투박이야.
안 넣어도 되긴 하네.
이거 근데
어?
어?
아까비.
까비.
한림이 형 있으면 승훈이 안 넣어도 되긴 해.
씨 왜 안 돌아가니?
우리는 왜냐면 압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잘 뛰는 사람이 결국에 들어가야 돼. 압박을 해야 되니까.
잠깐 찍어줘.
뭐야 이 새끼 이거. 진짜 노이어야?
뭐야 쟤 뭐야? 이게 뭐야?
더 올려 창이. 더 올려. 라인 중앙까지 서 있어.
창희 하프.
중앙까지 있어. 그래 좋아 거기야.
아까 상대 키퍼 골 끄는 거 개레전드야.
그 기현한테 알려줘야 되지 않을까?
기현이 형한테 더 올라가래. 그리고 <laughs> 까비. 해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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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때까지.
야! 불 때까지 해! 불 때까지!
원래는 애매하긴 원래는 불만한데.
맞아.
세이브 불 때까지 하는 거 습관
그걸 살리.
아, 할리면 좆된다.
들여야 돼.
맞아.
달리면 여기 또 커버던데.
와.
볼보이 같아.
잘한다. 뒤로 딱 또
뭐야 씨 이거 충전하고 있는데도 너무 많이 다네.
아, 근데 오늘 진짜 조금 좋았는데.
5%?
아 정훈이야 근데 이러면 못 가는데.
어? 아니야.
뭐 갈진 못하지.
갈질 못하는데.
아, 갈지.
우린 가는 게 목표였는데.
갈라 했는데 너랑 준열이랑.
준열도 못 갈겠더라 근데.
준열이도 못 가요.
되나?
왜냐면 근데 이게 너무 힘들어.
까비. 오씨.
아, 근데 너무 그게
오.
<clears throat> 오 다행이다 씨.
호흡할 시간 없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바꿔달라.
뛸 수 있지? <laughs> 형 교체인데? 형 건이 형 건이 형 할까?
아, 나 형 빨리 돌아와줘.
형 <laughs>
<laughs> 이제 지금 교체하자 형 지금.
아니면 내가 들어갈까? 찬웅 형 내리고?
찬우 형? 아 찬우 형 하면 위에 계속 쓰자 계속.
해봐. 내가 들어갈게. 찬웅 형 내리고.
그럴래? 그래 그래. 많이 안 나와서.
얼마 안 남아가지고.
한 5분?
이거 그냥 약국 가면 파나 테이핑? 그치 형도.
테이핑? 약국엔 안 팔고 스포츠용품 파는. 약국에 안 팔 거야.
Nice good. 천천히 프리. 잡고.
근데 그거 한 번에 감아야 돼.
응?
밑에 거 한 번에 감아야 된다는 거야.
어.
아, 그러면 돼.
Nice good.
찬웅이
찬웅이 형이 저 cutback을 잘하네.
그니까.
응.
앞으로 잘 안 가.
응. 지성이 형인데? <laughs>
수비 형 이거.
어. 그때인데?
아, 좋은데?
아, 근데 애들.
준열이도 이제 연기한다.
레프리 교체할게요. 찬웅이 형.
풀백, 풀백.
찬영이 형도 교체? 나 한번 뛰면 되냐? 어제 5분도 안 남았어.
안.
찬영이 형 교체. 야, 이거 잡아줘 한번.
영진이가
저 5분 5분 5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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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아, 그거 뒤집.
없이 해, 10명으로 해.
왜 그래 이거? 아니 그 무슨 소리야? 아니 나 씨발 200 아니야?
너 풀백이야, 풀백.
옵사이드야.
성호 풀백, 성호 풀백. 이러고 성호 쉬려고 하는 거 아니야? 구름처럼 빡센데 니.
아니야. 심장이 또 막.
불안하다.
아, 도대체 언제 불나나 하면서 일부러 계속 버티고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나오는 거는 그냥 한림 개인 기량으로 나오는 거잖아. 이렇게 나오면 사실 대회 때 못 나올 수도 있어. 이게 그러니까 진짜 개인 기량으로 나오는 거여가지고. 양성모 아프면 바로 얘기해라.
안 아파 안 아파. 3분인데 뭐.
좀 더 뛸걸?
그때도 몇 분 안 남기고 박살났더만.
아이고. 좋은데. 그렇지, good. Good. Nice. 어, 좋다, 성빈.
<laughs> 나이스.
잘 들어.
이거 몇 분 안 남았으니까 한림이 형 올려보고 준영이 형 원볼 가보자. 될 것 같은데? 준영이 밑에서 쉬면서 쉬면서 수비만.
성호 벌써 절뚝거리는데?
오, 깜짝아. 안 돼. 이런 패스 하면 안 돼.
이 안쪽에서 바깥쪽 나가는 패스는 미스가 나도 그건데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건 잘못 끊기면.
어, 바깥에서 안으로 가는 건 미스나면 절대 안 돼가지고. 근데 방금 그 루트는 상대가 조금만 열심히 뛰면 길이 없어. 와, 미쳤다.
그거 천천히. 아, 준영이 형 좋다.
준영 백, 준영 백.
한국인의 믿음이 아니야. 깜짝 놀랐어. 리듬이 깜짝 놀랐어. 박자가 달라.
What the fuck. 와, good! 상빈 good!
준영이 형 저번에 말했던 거 알죠? 그 너무 올라가지 않게.
이런 단계에서 태클 하면 안 돼. 그런 걸 좋아해.
<laughs> 해봐, 해봐, 해봐. 괜찮아. 너 뒤로 흘렸다. 성모 끝까지, 성모 끝까지.
도선이 형, 아, 예. 안쪽으로 들어가도 돼요.
먹힐 거 먹혔다니까. 이거 먹혔는데.
반대 열어도 돼.
성모 받아줘.
그 성모 사이 완전 타고. 그
Good, 기현 nice. 어, 네. 이거 제 게 아니긴 한데 쓰셔도 돼요. 네. Good.
성모 그거 하면 안 돼.
이것 때문에 하지 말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상황이 나와. 그러니까 역습을 먹을 때 성모 개 많이 뛰어야 돼.
아, 네.
아이씨, 나 놓치는 장면이 몇 개냐?
해가 8개야?
Good.
오! 오, 가비. 나이스 팅, 나이스 팅. 양수 내가 저거 가지 말랬지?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따가워? 따가워? 아, 물 좀 뿌려.
성모 들어간 지 3분밖에 안 됐어, 3분.
밑에다 발 대고 물 좀 뿌려.